스카이림 애니버서리 이어서 가야죠. 내가 보니까 드래곤 브릿지로 가라 그랬는데 드래곤 브릿지로 왔습니다. 여기 술집에서 책을 읽으면 되는데 이건가? 아, 이건가 보다. 강 아래 시체를 조사하세요. 어, 여기네? 경비병. 쪽지 읽겠습니다. 아, 여관에 알레피우스라는 녀석이 있었는데 그 녀석이 수상하대요. 아, 자기가 범인이래요. 나랑 한판 붙재요. 여기 있구만. 와, 장비 좀 봐요. 오, 꽤 튼튼해요. 하지만 법사랑 맞대를 떠서 치다니. 부족하구만. 방어구. 아, 또야? 아, 살릴라 그랬는데. 아이씨. 내놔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새롭게 입혀주고요. 마법저항, 화염저항, 방패방어, 피해 흡수, 그리고 지구력 재생 붙어있습니다. 이번에는 아이바스테드로 갑니다. 여긴가? 이건가? 애완토끼. 어? 어? 아, 얘가 이름이 엉겅퀴구나. 당근 먹이기. 당근, 당근. 간식을 원하나. 어, 됐다. 어? 아, 스키버 같은 거네. 토끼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를 얻는 퀘스트였나봐요. 퀘스트라고 하기에도 좀 뭐하네. 그냥 얻어졌어요. 저긴가? 자, 여기에 있는 책을 읽어서 퀘스트를. 이건가? 이건가 보다. 오, 오, 뭔가 잔뜩 있어요? 굉장히 길어요. 굉장히 긴데 이 지팡이의 힘을 다루고 싶다고 합니다. 일지의 주인은. 유물들을 주우세요. 오, 일로 가는 거예요. 동제국 회사. 여긴 것 같은디. 바다종마 손질. 아, 물속에 들어가서 반지를 찾는 건가 봐요.
차차, 이 미친 것 같죠? 여기, 여기, 여기. 오, 너무 어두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촛불이 필요할 때다. 자, 들어갑니다. 아, 촛불 해도 소용도 없네. <laughs> 씨. 네, 쭉쭉 가요. 어, 뭐야? 오, 매지카 재생과 매지카 마지막 말 드레모라 소환하기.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네요. 버리겠습니다. 여기서 소환하는 것 같습니다. 물리치라고? 오! 오호. 아, 다음 녀석이 나오나 보네. 잠깐만요. 거약한 것 같은데? 아, 어여여여, <laughs> 잠깐만, 잠깐만. 군주다, 군주. 야, 군주 전투력 제법. 와, 야. 회수. 특급 화염. 와, 너무 좋은데? 심장 뽑아갑니다. 군주님, 무기 안 가져갈게요. 그 무기로 날 지키도록. 저기요. 들어봐요, 잠깐만. 아씨, 내가 가져갈게. 나중에 필요하면 내가 바닥에 놓을 테니까 주웠어. 대장간이랑 지팡이 마법부여대가 있으면 되나봐요. 이거는 마커가 없으니까 그냥 미어와치 가서. 여기 있다. 오! 달의 지팡이. 태양의 지팡이는 어딨어요? 아, 밑에 있구나. 오호. 지팡이 두 개랑 목걸이가 보상인가봐요. 흑마법사의 표시는 소환마법 매지카 감소. 이거는 뭐 데드스랄 같이 엄청 소비량 높은 거 쓸 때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군주의 반지도 얻었죠. 매지카 재생에 마나까지. 거기다 달의 지팡이, 이건 환영 마법이 나가는 지팡이입니다. 그리고 태양의 지팡이, 이거는 파괴 마법이 나가는 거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어이구. 오! 오! 전투 준비 자세? 잠깐만. 특급 화염 어때? 쥐어봐, 쥐어봐! 야! 야! <laughs> 쥐라고 이거!
그래 뭐 화염구 정도는 뭐 원거리로 싸워 그냥. 팀킬 엄청 할 것 같다 쟤. 야, 내가 잡아야 돼! 아, 그러지 말자. 아, 이미 다 죽여놓으면 어떡해. 하, 진짜. 쟨 됐을까 여기? 좋아. 야, 너희는 걔네랑 싸워. 난 이거 테스트하러 가야 되니까. 아, 남아있구만. 이게 이제 한영. 이거 뭐야, 광역이 아니잖아. 이렇게 하면 이제 강역 죽어라. 오, 이거 뭐야, 이것도 <laughs> 태양의 색깔이네. 굉장히 별로네요. <laughs> 굉장히 별로야. 굉장히 별로야. 말도 안 되게 별로야. 이걸로 이제 정신 못 차리게 하고 이걸로 공격. 정신 못 차리는 거 맞지? 나한테만 더 강해진 거 아니지? 색깔이 좀 불안한데? 아니, 아니야, 아니, 이게 분노 상태, 분노 상태. 아, 드르기야 가네. 와, 있네? 해골투사? 드디어 새로운 해골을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사수 버려. 아, 근데 얘 쓰면은 <laughs> 저기 군주님,
Illusion really is the least.
군주님 미안하네. 군주님. 아니, 딴 데 보고 있네. 그래도 소용없어요. 쓸 거기 때문에. 아, 이게 이제 새로운 해골, 해골 투사입니다. 저 개체수 한 마리마다 공격력이 10%씩 상승해서 최대 50%까지 상승하는 해골 투사입니다. 군주님은 저기 집 지키고 계세요. 나중에 검 넣어드릴게요. 아유, 자, 이렇게 여기 누워 계세요. 쓰러진 마네킹처럼. 자, 해골 투사 좀 볼까요? 투사야, 가라. 보여줘라. 사수도 상당히 셌기 때문에 얘는 더 세겠죠? 일단 한 대 버텼고. 아니, 뭐야, 별 차이 없잖아. <laughs> 사수랑. 에이, 세 대 버티는 것 같은데 딱? 아, 이건 아니지. 등급의 차이가 있는. 에이, 그래, 거인이 좀 많이 강하긴 해. 솔직히 네 잘못은 없어. 좀 멀리 소환했으니까 이번엔 좀 해봐 제대로. 한 대도 못 때리고 죽지 말고 진짜. 아, 뭐해? 왜 꺼낸 걸 다시 넣었다 빼는 거야? 아, 야, 진짜. 아이씨, 한 대를 못 때린다고? 나는 무적. 자, 이제 때려봐.
어허. 오, 딜세, 딜세. 솔직히 말해서 사수가 더 좋은 것 같네요. 저 최상급 강령술 배우겠습니다. 고야, teabagging 하지 말고 비켜라. 걔 일어난다. 최강의 소환수. 따라와! 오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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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공속. 살린 직후라서 아주 팔팔하죠? 다시 태어난 기분일 거야. 아, 해골투사 전투력을 못 봤죠? 거인은 너무 강했고. 어디 가세요? 그렇지. 아, 좀 미묘한데? 근데 얘 왜 안 싸우지? 2연타. 노상강도 꽤 세니까 그래. 좋아. 일단 산적은 한방. 당연히 한방이어야지. 사수도 한방인데. 자, 투사야. 하, 쟤랑 비교하면은 <laughs> 쟤보다 강한 거 맞지? 아니, 옆에 쟤가 있으니까 자꾸 비교하게 되네. 자, 가라. 아, 좋아, 좋아. 뭔가 세 보여. 뭔가 센 거 같아. 아, 좋아. 뭔가 센 거 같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 28레벨인데 32레벨에 anniversary quest가 있다고 하니까 노가다를 해야겠습니다. 금기를 깨겠어요. 이미 즐길 만큼 즐기기도 했고. 자, 100. 소환마법 100입니다.
Share a bit.
좀 추하지만 그 방식으로 올리겠습니다. 돈이 없어요.
I can certainly share a bit of what I know.
고맙습니다, 스승님. 돈 가져갈게요. 자, 소환마법 100에 32레벨 이제 퀘스트가 뜰 텐데 100레벨 anniversary 소환마법이랑 32레벨 anniversary quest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시간에 키겠습니다. 도바.